왕교수입니다. 군자의 복수는 10년도 늦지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의 후회 없는 투자 2막을 시작합니다. 레버리지 상품으로 하고요. 군자의 복수는 10년도 늦지 않다는 말은 원수를 갚는 방법이 사랑으로 갚아라는 겁니다. 사랑으로 갚아야지 선혈이 낭자한, 우리가 일반적인 복수는 아니죠. 여기서 군자의 복수는 사랑으로 갚는 겁니다. 사랑으로. 자, 나의 후회 없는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3년 저희 카페가 22년 3월 15일 날 개설됐잖아요. 당시 저희 카페 제목은 TQQ였죠. TQQ였습니다. TQQ 천사. 그러던 것을 제가 좀 바꿨죠. 종목을 바꿨습니다. TQQ 처음 시작하다가 이제 바삼으로 저는 적립을 시작했습니다. 나의 알리바바 바삼 투자는 1막이었는데 이제 1막을 끝내려 합니다. 사실상 1막은 작년 9월에 막을 내렸다고 봐야죠. 그 뒤에 추가 적립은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은 3천만 원 정도를 바삼에 적립을 해서 이게 이제 한 30배에서 50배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거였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22년에 워낙 우여곡절이 있었고요. 그래서 23년에 적립을 했다면 가장 좋은 시기였는데 22년에 투자한 게 변동성이 극심했습니다. 그리고 23년, 24년은 아마 플러스로 전환되는 시기였는데 22년 상반기, 특히 상반기에 투자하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 계좌가 마이너스 35%인데 3배짜리니까 지난번에는 플러스로 돌았었습니다만 여기서 금방 가겠죠. 그래서 3천은 조금 넘었습니다. 넘어서 지금 마이너스 35%. 이게 이제 1막이었고요. 1막을 끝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서 더 추가 적립은 그렇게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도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2막을 시작합니다. 2막. 2막은 이거 게시판에서 지난 3년여 보여드린 것처럼 계속 시작할 텐데요. 군자의 복수는 10년도 늦지 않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결국 인내를 말하는 거잖아요. 자, 후회하는 게 TQQ죠. 지난 15년간 10만원씩 TQQ를 투자하지 않았다는 게 가장 후회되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부터 하면 되죠. 지금부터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TQQ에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TQQ는 하지 않겠습니다. TQQ는 하지 않고요. 지금 2010년부터 매달 10만원 투자했을 때 이자란 프로그램이고요. 맞죠? 예, 약 7억 5천만 원입니다. 7억 5천만 원. 그리고 이와 관련된 투자 성과는 저희 카페 회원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니까 생략하고요. 이때였죠. 저희가 카페 개설일이 이때쯤이었는데, 이때 TQQ를 하느냐 중국으로 가느냐 했는데 중국으로 가자는 것 같고요. TQQ를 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률은 좋죠. 네, 좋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저는 이제 인을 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인을 하려고 계속해서 마음을 먹었는데 실천을 못했고요. 이제 이번 달부터 실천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 거죠. 궁금한 게 뭐냐면, 인해 했을 때와 인해 투자했을 때와 인해 투자했을 때와 알리바바 3배짜리를 투자했을 때, 저는 3배 이게 더 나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만 지금 모르니까 예상은 알 수가 없잖아요, 세상은. 그래서 인과 바삼에 동일하게 10만 원씩 투자했을 때 수익률을 나중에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저희 단순한 생각은 이거였죠. 인이 5만 포인트 갔을 때 2만 포인트, 지금은 9,200 이 정도니까 제가 시작할 때는 6,000 포인트 이럴 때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도 9,000 포인트도 하고 5만 포인트 갔을 때 알리바바는 과연 얼마를 가느냐 이겁니다. 알리바바가 지금 한 120달러니까 작년에 한 70달러 이 정도였었잖아요. 지금 생각해도 120달러에서 저는 500달러. 알리바바가 500달러 가는 것과 항생 H지수 5만 달러 가는 게 어느 게 빠르냐 이겁니다. 수익률은 같죠. 레버리지 상품에서. 저는 이쪽이 개별 종목이 움직임이 더 빠를 걸로 예상을 하고 지금 바삼을 1막에서는 계속 투자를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2막을 하는데 단순히 요겁니다. 호기심이죠. 호기심. 지금도 저는 변함없이 바삼에 계속해서 단돈 10만원, 만원이라 한 주라 더 추가하고 싶지만 향후 10년 뒤에 이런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두 종목을 했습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제 궁금증입니다. 호기심. 이 정도 호기심은 시장에서 한번 할만하죠. 그러니까 인 같은 경우는 지난 1년간 수익률은 아시다시피 55%가 넘었고요. 이게 적립식 수익률입니다. 55%니까 우리가 지금 TQQ의 연평균 수익률이 한 25% 정도 되거든요. 25%. 25%가 이 정도의 수익률을 만들어냈는데 7억 5천이라는.
지금 이건 좀 시장을 넘어선 거죠. 그래서 24년도는 시장을 넘어섰고요. 23년도도 넘어섰죠. 22년이 이제 워낙 저점이어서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 정도 수익률이 과연 나오면 이건 TQQ보다 더 나은 수익률이 나오겠죠. 이 정도까지 예상을 하지 않는데 수익률 언젠가 한번 까먹겠죠. 까먹을 텐데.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래서 뭐 레버리지는 사람들이 그러죠. 레버리지는 무섭다. 그건 도박이다. 시장 안 좋으면 다 날아간다. 아이스크림처럼 녹는다. 시장에서 온갖 비난을 받고 있지만 왕교수, 지난 3년간 묵묵히 바삼에 투자했었고요. 이제는 또 다른 길을 가려고 합니다. 이건 뭐 그렇게 지난 1막보다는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런데 이제 1막보다는 이제 경제 활동이 위축되고 있는 거죠. 경제 활동이 위축됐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저는 이제 마지막 투자죠. 이제 투자에서 마지막이 인익이 되겠습니다. 인하고 바삼은 앞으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제 바삼은 그냥 가지고 있다. 그리고 바삼은 500달러 이 정도 되면 제가 팔아야 되거든요. 500달러 팔아야 될 이유가 있잖아요. 우리가 주변 정리를 해야 되는 시점이 500달러입니다. 뭐 300달러는 전고점이니까 이건 돌파를 하겠죠. 금방 갑니다. 500달러 돌파를 하게 되면 저는 바삼 쪽에 이제 정리를 했고요. 그 대신 여기에서 지금 이 계좌에서는 꾸준하게 10만 원씩 5만 포인트 갈 때까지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 포인트. 5만 포인트가 목표가입니다. H지수는 H지수 5만 포인트. 물론 10만 포인트도 예상이 되는데 일단 5만 포인트 하죠. 근거가 있습니다. 제가 5만 포인트 하는 이유가. 그래서 5만 포인트까지 하고요. 그리고 지금 하게 되면 과연 이내 수익률이 TQQ를 따라잡느냐 이거죠. 따라잡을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게, 자, 먼저 우리가 TQQ를 투자했을 때가 지금 2010년대잖아요. 2010년대니까 미국의 TQQ를 한번 보시면 이때거든요. 2010년이잖아요. 이때가 1800포인트입니다. 1800포인트 2월이니까 1800포인트인데, 근데 저점은 2009년에 잡았어요. 지금 인이 2009년도, 2022년도에 저점을 잡고 23년, 24년 오르듯이 비슷합니다. 이때가 저점이 거의 1000포인트대거든요. 여기가 1070대인데 1800이니까 두 배는 조금 덜 올랐잖아요. 두 배를 못 오른 시점에서 10만 원씩 적립했을 때 이런 변동성을 보여줬고요. 지금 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저점은 5000포인트였잖아요. 5000포인트에서 지금 한 9000포인트니까 거의 유사하잖아요. 유사합니다.
이건 그때 한 1000포인트에서 한 1800포인트, 1080 정도의 저점에서 한 1800대가 2010년도 2월경이거든요. 이때부터 투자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부터니까 아주 저점에선 투자를 못했습니다. TQQ도. 그런 맥락에서 인도 5000포인트에서는 투자를 못했다는 가정하에 지금이 비슷하게 올랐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앞으로 10배, 10배. 그리고 이게 10배 올랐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3,000포인트니까 10배는 더 올랐는데 18,000포인트에서 1800포인트에서 18,000포인트. 이게 이 정도였거든요. 이 정도잖아요. 18,000 이때. 그러니까 21년도 조금 10년 걸렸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걸 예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